A는 they고요. B는 their이고요. C는 themselves, 대비 형태는 them입니다. 이거 뭐에다 밑줄 쳐야 되나요? 이거 항상 대명사의 격 문제가 딱 나오면 명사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보라고 그랬죠? 뒤에 명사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정답은 당연히 their이죠. 그죠? 항상 명사 앞에 올 수 있는 대명사의 격은 뭐밖에 없다고요? 소유격. 그죠? 소유격 뒤에는 뭐가 정답? 명사가. 그래서 정답은 their activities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2번 보면 A는 complaining, B는 complain. 그죠? complain은 동사로 불평하다라는 거고요. C의 complaint는 불평, 대비 형태는 불평들인데요. 이거 뭐에다 밑줄 쳐야 돼요? Many네요. Many 뒤에는 무슨 명사가? 복수 가산명사가, 그죠? 우리 복수명사 앞에 나오는 거 해봐. 정답은 그래서 데이빗입니다. 복수명사 앞에 나오는 거 뭐가 있었어요? Many, a few, few, fewer, both, several, various, a various of, a number of 외우라고 얘기했죠. 항상, 항상 외우세요. 저만 외우면 안 되잖아요. 누차 강조하지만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걔네들. 그러면 단수명사 앞에 나오는 건 뭐가 있나요? 단수명사 앞에 나오는 건 each, every, another. 그죠? 그래요. 사랑해요. 그 다음에 3번 보겠습니다. 3번 보면 무슨 자리예요? 딱 봐도 주어 자리니까 정답은 you죠. You. 그 다음에 4번은 뭐에다 밑줄 치면 by oneself니까 herself입니다. 이제 지시대명사, 지시형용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시대명사. 지시대명사인데요. 지시대명사는 이겁니다. 이것저것 해봐야 되겠네요. 이것은 영어로 어떻게 하나요? 이것은요. This. 저것은요. 이거 this, that. 그 다음에 이것들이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These. 그 다음에 저것들이라고 하면 those죠. This, that, these, those입니다. 그죠? 이것들 저것들이라고 하는데요. 얘네들 우리 단복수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단수복수로요. This, that은 단수예요, 복수예요? 단수죠. This하고 that은 당연히 단수 취급될 겁니다. This is, that is 하잖아요. 그 다음에 these, those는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해줘야죠. These, those는요.
그럼 보겠습니다. 다 했어요. 얘네 단수명사, 복수명사죠. 얘네 근데 바꿔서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얘네 뒤에 명사가 올 수 있죠. This pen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These 뭐 students 뭐 이렇게도 하죠. 그러면 얘네 this that 뒤에는 단수명사가 올까요? 복수명사가 올까요? 단수명사가 오겠죠. 그 다음에 these, those 뒤에는 무슨 명사가? 복수명사가. 이런 것들이 올 수 있다는 거 당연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거의 다 끝났네요. 이 정도는 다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게 that이랑 those의 특수용법을 봐야 됩니다. that이랑 those. 얘네 둘만 유일하게 뭐가 오냐면 뒤에 of가 이렇게 올 수 있어요. 그래서 that of, those of가 됩니다. Of 앞에 올 수 있는 대명사는 뭐랑 뭐밖에 안 되냐면 that이랑 those예요. That이랑 those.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그리고요. 얘네 둘은 앞에 있는 명사를 받아줍니다. 같은 문장에서. 그래서 단수면 that, 복수면 those예요. 이렇게만 말하면 힘드니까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면 훨씬 쉽습니다. 뭐 his qualifications are 뭐 far better than blank of 뭐 hers 이렇게 된다고 보겠습니다. 그럼 A는 them, B는 this, C는 that, 대비 형태는 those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여기 정답을 찾으려면 뭐에다 밑줄 쳐야 되나요? Of에다 밑줄 쳐야죠. 정답을 찾으려면 of에다 밑줄 치면 of 앞에 나올 수 있는 건 뭐랑 뭐밖에 없다 그랬어요? That이랑 those밖에 안 되니까 얘네 둘은 안 됩니다. This, they 뭐 이런 것들 다 안 돼요. 그래서 that이냐 those냐 단순지 복순지 봐야 되겠죠? 간단하게 해석해 볼게요. 그의 자격 요건은 훨씬 더 뛰어납니다. 그녀의 무엇보다? 자격 요건이죠. 그럼 여기서 blank는 뭐를 받아주고 있어요? Qualifications. 단수의 복수예요. 복수니까 정답은 those죠. 만약에 얘가 이렇게 단수로 나왔다면 his qualification을 받으니까 that이에요, those예요? That이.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문장 앞에 있는 명사를 of의 꾸밈을 받아서 받아주는 겁니다. 뭐랑 뭐밖에 안 돼요? That이랑 those밖에. 단수일 땐 뭐가? That이. 복수일 때는 those입니다. 보통 잘 못 찾겠으면요. 주어 부분을 가지면 주어 부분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주어 부분 쪽에 가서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죠? 엄청 쉽죠? 그래서 that of, those of 단복수로 구분한다는 거. 이 정도만 알아두셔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those의 특수용법이 있습니다. 우리 어느 정도 외우고 있는 게 있죠? Those who라고 아예 외우잖아요. Those who. 아니면 우리가 외우고 있는 게 anyone who도 되고요. 그죠? 그래서 those who, anyone who 이런 것들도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those하고 anyone의 차이점은 those는 복수, anyone은 단수예요. 아시겠죠? 뜻은 뭐 사람들, anyone은 누구든지 뭐 이렇게 되는데 단복수로 구분합니다. 이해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게 who 말고 나올 수 있는 게 ing랑 그 다음에 pp. 원래는 형용사랑 그 다음에 전명구도 나올 수 있는데요. 요새 많이 나오는 거는 이 세 개니까 those who, those ing, those pp 이렇게 외우세요. 이렇게까지만 외우시면요. 우리 그 밑에 있는 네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빠르게 풀어주세요. 다 했나요? 아, 근데 뒤에 vocabulary 부분이 없더라고요. 정답지가.
모르겠어요. 오늘 어떻게 만들지. 아니, 모르는 척 하지 마. 모르는 척 할게. 모르겠어요. 정 안 되면 조교랑 이렇게 남아서 제가 동영상 몰래 이렇게 스터디실에서 찍어갖고 올릴게요. 한 10분이면 되니까. 조교랑 같이. 1번 <laughs> 보겠습니다. 1번 볼게요. 조교 인상 쓰지 마. 내일 찍을 거야. 1번 보겠습니다. 1번 보면 A는 they냐, B는 their이냐, C는 they, 아니고 위에 거 읽고 있네요. A는 those냐, B는 these냐, C는 this냐, 대비정된 them이냐. 이거 blank 뒤에 있는 뭐에다 밑줄 쳐야 돼요? Of에다 밑줄 치면 of 앞에 들어갈 수 있는 거 뭐랑 뭐밖에 없다고요? That이랑 those밖에 없죠? 뒤에. 아, 근데 that이 없죠? 그러니까 those가 정답입니다. 여기서 뭐를 받아주고 있어요? 심지어는 sports bags를 받아주고 있죠. 복수명사니까 당연히 those가 정답이 될 겁니다. 2번 보겠습니다. those냐, they냐, these냐, this냐. 이거 those랑 A랑 C의 those랑 these 뒤에는 무슨 명사가 온다고 그랬어요? 복수명사가. 그 다음에 they 뒤에는 명사가 안 나오니까 정답은 this plan이 맞죠? 그 다음에 3번 보겠습니다. 3번도 뭐에다 밑줄 쳐야 돼요? Of에다 밑줄 치면 that이냐 those냐 놓고 보는 거죠? 여기에서는 뭐를 받아주고 있으니까 line of design clothing을 받아주고 있죠? 단수니까 당연히 정답은 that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은 이거 sell이 사형식 동사고요. 사형식 동사의 목적어 목적어죠. 그래서 목적격인 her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부정대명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대명사입니다. 부정대명사 우리 알고 있는 some하고 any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ome이냐 any냐. 뭐 some은 타는 거고 any는 아닌 거라고 막 그러던데 뭐 니 맘대로 그렇게 생각해도 되긴 해요. 어쩜 좀 맞을 수도 있어요. Some은 언제나 긍정문이잖아요. 그래서 some 하면은 약간 긍정적인 거라면서요. 그죠? Any는 부정이나 아니면 조건, 그 다음에 뭐 의문문에서도 나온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죠. 뜻은 조금이라는 뜻이 있는데 some은 긍정문, any는 부정문, 조건문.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죠? 이 정도만 알아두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를 봐야 되냐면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계속 해석을 좀 해보면서 해볼게요. one이 있고요. 그 다음에 another. 이게 잘하는 학생들도 좀 힘들다 그러던데 the other. 그 다음에 other. 그 다음에 the others. 그 다음에 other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네 먼저 뜻을 해볼게요. 제가 뜻을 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품사를 여기다가 좀 적어보겠습니다. 뜻이랑 뒤쪽에 나오면 좀 헷갈리니까 품사. 그럼 볼게요. one은 뜻이 어떻게 돼요? one은 뜻이 하나죠. 막연한 하나를 나타낼 때 one이 됩니다. Another는 뜻이 어떻게 됩니까? Another는 또 다른 하나. 또 다른 하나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the other는 어떻게 돼요? The other는 나머지 하나죠. 아, 이게 사람을 나타내면 한 명입니다. One은 한 명, another는 또 다른 한 명. 그 다음에 the other는 나머지 한 명이죠. 그 다음에 others는 뜻이 어떻게 돼요? 다른 것들 아니면 다른 사람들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the others는 나머지 것들이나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other는 다른까지만 해보겠습니다. 뜻 알아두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뜻을 알아주는 게. 그럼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 학생이 여자친구가 3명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왜요? 좋아요? 생각만 해도? 그래요. 아, 3명이 있어요. 막연한 한 명을 얘기할 때 뭐라고요? One이죠? 한 명 어땠으면 좋겠어요? 왜요? 생각하는 거 진지해졌네요. 그래서 한 명 어땠으면 이뻤으면 좋겠죠? 그래서 one is pretty. 그 다음에 또 다른 한 명을 나타낼 때 뭐를 쓴다고요? Another이죠. 또 다른 한 명 어땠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그냥 이뻤으면 좋겠대요. 그죠? 그래서 another is pretty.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나타낼 때 뭐라고요? The other. 하시죠? 뭐 이뻤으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요. 그래서 하나 또 다른 하나 another 이 뜻의 차이점을 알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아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품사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품사는 꺼, 그거 꺼. 냄새 나겠다.
생전 만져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품사가 좀 나뉘어요. Other의 품사는 형용사고요. 나머지 애들의 품사는 전부 다 명사입니다. 나머지 애들의 품사는 명사. 그러면 명사면은 항상 우리가 해줘야 될 게 뭐가 있냐면 단수 복수를 구분해줘야 돼요. 단수 복수를. 그래서 one은 단수 명사겠어요? 복수 명사겠어요? 단수죠. Another는 당연히 단수 명사겠어요? 복수 명사겠어요? The other는요? 단수죠. 얘네 셋은 단수 명사입니다. 뜻을 보세요. 하나하나 하나잖아요. 당연히 단수 명사겠죠. 그 다음에 others랑 the others는 당연히 무슨 명사? 복수 명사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그죠? 근데 선생님, 왜 other은 안 해요? other은 품사 자체가 아예 틀려요. other은 품사가 우리가 알고 있는 형용사입니다. 이제 뜻을 좀 지워볼게요. 이쪽에다가도 품사를 하나 더 써보려고. 그러면 other이 형용사니까 얘는 명사 자리에 그냥은 못 오고요. 웬만하면 뒤에 명사가 붙어서 오겠죠. 그리고요, others랑 the others 뒤에는 절대 명사가 이렇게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잘 알아두셔야 돼요. 명사만 돼요, 명사만. 근데 얘네 셋을 볼까요? 얘네 셋을 잠깐. One 뒤에는 우리 쓸 수 있잖아요. One student 이렇게. 그래서 뒤에 명사가 올 수 있죠. 그래서 one 뒤에는 무슨 명사가 올 수 있냐면 단수 명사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one은 단수 명사이면서도 뒤에 단수 명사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냥 one is 해도 되고요. One student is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another도 마찬가지로 뒤에 단수 명사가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e other는 단복수 명사가 다 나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other는 이미 외우고 있죠? 가산, 복수, 아니면 불가산 명사가 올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일단 그 밑에 있는 네 문제 빠르게 풀어주세요.
다 했나요? 그 밑에 거 한 두 문제라도 더 풀어주세요. 책 숙제 있습니다. 당연히 부정되면 대명사 부분, 책 부분 다 풀어오셔야 돼요. 134쪽까지 풀어오셔야 됩니다. 이제 뭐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는 것들이니까. 그러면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풀어보고 오늘 맞춰볼게요. 1번 보면은 A는 either이죠. 그 다음에 B는 some, C는 any, 대비 형태는 another입니다. 이거 뒤에 경험, 약간, 그러니까 인터뷰어는 알았습니다. 셔먼 씨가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약간의 경험이니까 긍정문이니까 당연히 some이 정답이겠죠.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one이라고 하면 막연한 하나. Another는 뒤에 가산 복수, 불가산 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안 되고요. Other이 안 되는 거죠. 뒤에, 그죠? 그 다음에 C는 another 뭐 가능하고요. One another 뜻이 어떻게 되나요? One another.
이거 one another이나 그 다음에 each other인데요. 뜻이 둘 다 서로 서로란 뜻이죠. 근데 뭐 전혀 틀려요. One another는 셋 이상일 때, each other는 두 명일 때만입니다. 그래서 둘일 때 서로 서로는 each other, 셋 이상일 때는 one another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지금 옆에 있는 사람하고 별로 안 좋아해요 라고 하면 we hate 두 명이니까 each other. 근데 우리 반 전체 서로 서로 안 좋아하죠? 그랬을 때 세 명 이상이니까 we hate one another. 그죠? 그래서 두 명일 때 서로 서로는 뭐라고요? 두 명일 때 서로 서로는 each other. 셋 이상일 때는 one another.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볼게요. 해석을 해보니까 빌딩 보수공사 때문에 우리의 사무실이 옮겼습니다. 한 층에서 또 다른 한 층이죠. 그래서 another floor 대신에 그냥 another이 쓰인 겁니다. 이거 은근히 되게 많이 나옵니다. one이 이렇게 나오고요. 뭐가 나온 다음에 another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가 그러면 또 다른 하나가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도 나옵니다. 가끔 가다가 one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라는 the other이 나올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어떤 경우냐면 수를 좀 정해줍니다. 그래서 뭐 of the two students, 너무 조그마네요. Of the two 뭐 students, 두 명의 학생들 중에서요. 한 명은 못생겼고요. 그죠? 나머지 하나는 뭐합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one은 그렇고요. 숫자가 정해져 있으니까 한 명이 그러면 나머지 하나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숫자가 안 정해져 있으면 one another. 숫자가 정해져 있으면 one the other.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3번 보면 이거 blank 뒤에 department라는 복수명사가 있네요. 그럼 볼게요. A의 one은 뒤에 무슨 명사가 와요? 단수. Another 뒤에도 단수. Others는 뒤에 명사가 와요, 못 와요? 못 오죠? 그래서 정답은 the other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에는 부정문이죠? 그 다음에 어떠한 경영 기술 또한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few가, 아, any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Any가. 됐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숙제 책 있는 거 해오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